안녕하세요, Shoeit입니다. 오늘 리뷰할 신발은 앤토니 에드워즈의 첫 번째 시그니처와 아디다스 ae 원입니다. 이름을 정말 욕 나오게 그지같이 지어준 것 같아서 좀 짜증이 나고요. 아, 로고 같은 것도 처음에는 얘기했던 것 같은데 그 뭐 앤트맨 로고 같은 건 어디서도 보이지 않고 뭐 개미들이 파먹은 것 같은 구멍 같은 컨셉의 이런 구멍은 있습니다. 이게 뭐, 뭐 하자는 건지 모르겠는데 뭐 통구성이 그렇게 좋지도 않고 뭐 예, 뭐 시도는 좋았는데 <laughs> 뭐 무슨 의도인지 모르겠고 무겁기만 해. 이게, 이게 다 연질 플라스틱이니까 티피유 재질이 이만큼 깔려있는 거니 무게도 있고, 그리고 어, 아, 이백칠십 사이즈에 오백 그램, 오백 그램 정도 되거든요. 어, 느낌은 그거보다 훨씬 더 무겁게 느껴져요. 왜냐하면은, 아, outsole 보이시죠? Outsole 두께가 이 boost랑 이 plate 보이는 정도, 이게 두께만 정도 되는데 정말 쓸데없이 볼록볼록 나와 있는 고무가, 예, 고무 outsole이 어차피 패턴이 지워지더라도 고무는 밍밍하게 남아있을 정도로 고무가 상당히 두껍습니다. Outsole 고무가 상당히 두꺼워서 진짜 욕 나오게 무겁고 이 무게 덕분에, 그리고 힐에 충분히 뭐 내부적으로 heel cup 같은 거 자리 잡고 있는데 여기 이 둔탁한 플라스틱 재질 이 한 또한 무게를 또 더해줍니다. 예. 그래서 예, 전체적으로 무거운 느낌이니까 이 midsole 밑으로 상당히 무거운 느낌이에요. 어, 어떠냐면은 옛날에 하든 투 기억나시죠? 하든 투 이 뒤에 고무 이거 떼내기만 해도 무게가 한 삼십, 막 사십 그램이 줄을 정도로 대단하게 무게를 많이 차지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거 긁어내느냐 마느냐의 차이가 무게가 정말 어마어마했는데 이거 역시 그런 좀 무식한, 예, 무게 분배입니다. 아, fit은 정 사이즈 가셔도 무난하고요. 넉넉하게 나왔습니다. 칼발이고 타이트한 핏을 좋아하는 분이라면은 아, 반다운 추천드립니다. 어, lace loop가 밑에까지 쭉 내려와가지고 좀 쫙 묶어주는데 lockdown에 도움이 돼서 그거 하나는 좋고요. 그리고 이 one-piece upper booty처럼 보이는데 아, 나눠져 있어가지고 발을 넣고 빼는데 특별히 문제가 없습니다. 어, mid, mid, mid cut 같은데 그런 불편함이 없이 잘 편안하게 감싸주고요. 이, 아, 안에는 boost가 들어있는데 이게 boost가 힐에는 확실히 어느 정도 느껴져요. 전족부에는 boost가 거의 느껴지지 않아요. 초반에 boost 살짝 넣어준 로즈 파이브 같은 신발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뭐 느낌은 되게 전체적으로 하든 세븐이랑 느낌이 비슷한데 하든 세븐보다는 어, 전족부에 그냥 light strike 넣은 하든 세븐보다도 뭔가 좀 부족한 느낌입니다. 나쁘지 않아요. 근데 어, 전체적으로 쿠션은 나쁘지 않은데 문제점이 이 밖에 outsole 바로 안에 이렇게 plate가 있어가지고 안심을 했는데 무식하게 이 안에도 보이시나요? 이 안에 가운데 검은색 보이시죠? 이 plate가 이 부분까지 가 있어가지고 예, 여기 물집이 생길 수 있을 정도로 예, 빳빳하고 딱딱한 부분이 있습니다. Plate가 여기에 들어가 있어요. 여기 이렇게 네모나게 안에 또 안에는 그게 제일 멍청한 디자인 같고요. 어, 여러 가지 참신한 시도는 좋아하는데 어, 똥을 여러 방향으로 싸서 결국에는 예, 샤워하고 나서 다시 똥 밟은 그런 느낌이랄까요?
인솔이 어, 아디다스에서 이런 평범한 인솔 같은 건데 어, 아디다스 중에서 역대급으로 이렇게 중국 가품 신발에서 나오지 않는 진짜 단단한 인솔, 이게 진짜 진짜 돌덩어리, 이런 쓰레기 인솔을 준 거는 참 원망스러운데요. 인솔만 갈아주셔도, 갈아 끼워 주셔도 이 세상 어떤 인솔을 넣어도 저거보다는 더 어, 착화감이 좋아집니다. 어, 제일 먼저 인솔을 버리시고 다른 걸 갈아 넣으십시오. 어, 무거운, <laughs> 진짜 무거운 건 참 아쉬운 편이고요. 어, 이 outrigger 같은 게 있고 살짝 베이스가 넓은 것 같으면서도 이게 두루뭉실해가지고 음, outrigger가 거의 없는 느낌입니다. 발목이 그렇게 안정적이지 않습니다. 지상고가 그렇게 높지는 않은데도 이 둥글둥글하게 outsole이, 제가 말씀드렸죠. outsole 자체가 이 둥글둥글하게 많이 올라와 있다고 나와 있어가지고 이게 좀, 예, 발목이 이렇게 뭐 안정감이, 예, 접지름 방지력은 좀 살짝 부족한 편입니다. 물론 뭐 르브론 십오나 그런 어, 개쓰레기 같은 접지름 방지력 마이너스인 것보다는 좀 낫긴 하지만 그래도 이런 지상고 낮은 outrigger가 뚜렷하게 있는 것 치고는 outrigger가 거의 없는 느낌입니다. Outsole 패턴은 예전에 로즈 식스에, 아, 로즈 파이브? 로즈 식스에서 봤던 그 패턴이거든요. 아, 그래서 전체적으로 나쁘진 않은데, 근데 가끔씩 이렇게 모서리를 이렇게 살짝 닿고 그럴 때 이게 미끄러질 수 있습니다. 이 방향에 따라서 움직이면은 이 모서리들이 살짝 좀 아슬아슬합니다. 근데 대체적으로 접지는 어, 먼지에 민감하지 않으면서 어, 좀 잘 물어주는 접지입니다. 근데 말씀드렸지만 특정 부위에서 살짝 미끄러질 수 있다는 거. 근데 대체적으로 좋은 접지입니다. 음, 예, 정발가가 정말 착하게 나왔어요. 한 십삼만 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십삼만 원 좀 넘나? 그래서 이렇게 부스트까지 넣어놓고 뭐 새로운 어, 소재 구성 같은 것도 시도해보고, 그리고 촉망받는 선수의 시그니처화인데도 불구하고 그 가격은, 가격 정책은 정말 칭찬해주고 싶은 아디다스입니다. 그런데 요즘에 아디다스가 뭐가 문제가 있는지 공홈에도 얼마 안 풀리고 매장에서도 거의 뭐 수, 한정 수량 풀려가지고 아, 거의 뭐 구매하기가 힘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이 ae 원 이전에 어, 돈 이슈 파이브도 나왔고, 그리고 하든, 어, 하든 에잇도 나왔을 텐데 아, 아무런 소식이 없어요. 해외에서는 나왔는데 우리나라에는 소식이 없고. 그래도 이거라도 나오게 해줘서 고맙다고 해줘야 될까요? 예, 정말 정말 멋진 디자인, 정말 어, 우수한 cushioning, 아, 이, 예, 인솔을 좀 바꿔주셔야 되고, 우수한 cushioning, 하든 세븐이랑 비슷하다고 보면 되는데 무게도 거의 하든 세븐이랑 여러모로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하든 세븐이랑 여러모로 비슷한데 이 무식하게 이 깔깔이 옆구리가 없어서 덥지는 않다. 그 장점이 있고 가격도 상당히 더 저렴하다. 어, 예, 접지도 동급으로 아니면 그 이상으로 훌륭하다. 예, 칭찬을 하고 싶은데 아우 정말 무겁다.